네, 안녕하세요. 무선모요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빅토리. 자, 빅토리가 있는데요. 자, 빅토리 보시면 여기 재고 번호가 5325LV라고 해가지고요. 서보가 있어요. 서보 25kg짜리 서보거든요. 25kg짜리 서보인데요. 요거 뒤쪽에 보시면 기본 서보는 좀 3kg짜리 좀 이상한 맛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25kg짜리 바꾸면서, 자, 이 서보가 좀 특이한 게 있어요. 보시면 러버트 할 수 있게끔 이 축에 그대로 뒤쪽 가면 여기 턱이 있거든요. 이게 턱이 뭐 잘릴 수 있는데 뒤에 공간이 있다면 남겨두시면 좋습니다. 이게 나중에 어떻게 쓰냐면요. 이게 서보 러버트 팔이죠. 러버트 팔. 한쪽에서 서보혼이 이 서보혼이 고정하는 게 아니라 앞쪽과 뒤쪽과 같이 연결해가지고 앞축이 직접 직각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잭까지, 그런 그 전선까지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뒤에 턱까지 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나쁜 그런 서보가 아니라 되게 좋은 서보니까요. 이거 한번 써보시고요. 자, 형님께서 서보 망갔다고 했으니까 서보 고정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주행 한번 해볼게요. 서보 좋은데요? 오, 빠르다. 그쵸? 와, 2km, 야, 2셀인 되게 빠르나요? 예, 2셀인도 빠르네요. 근데 약간 이게 약간 코키 현상이 살짝 있어요. 코키 현상. 뭐냐면, 보시면 탁탁탁. 그쵸? 탁탁탁 약간 있어요. 코키 현상 약간 있습니다. 그래도 잘 달려주네요. 자, 얘는 이제 파워소스로 미는 것 같아요. 파워소스로. 잘 달려줍니다. 오케이. 자, 물론 더 좋은 차량들도 있고 가격대 성능 좋은 차도 있지만 제품에 대해서 이제 빅토리 검색하시면 나오는 제품인데, 요즘은 많이 안 쓰지만 지금 이제 서보에 대해서 지금 서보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거니까요. 서보 25kg짜리 서보 검색하셔가지고 구매 한번 해보세요. 25kg 서보. 이거 3kg짜리를 빼고 25kg짜리 했습니다. 25kg 5325. 오케이. 자.